안녕하세요. 오늘은 용인 에버랜드 서킷런 십 킬로미터 하려고 왔어요. 아직 한 1시간 반 정도 시간이 남아서 주차장은 한가한 편이고 이제 준비해 볼게요.
So sweet like a lemonade. Take time, making you the minute maid. We can do something new, let me innovate. We can take it slow like we in a rain. So sweet like a lemonade. Took time making you the minute maid. We can do something new, let me innovate. Take it slow like we in a rain. Thought I could run away.
지금 셔틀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에버랜드 쪽으로 가고 있는데 길은 몰라도 사람들이 가는 방향으로 따라가고 있어요. 오늘 토요일이라 그런지 와, 에버랜드 가려고 사람들이 줄 서 있네요. 날씨가 추워서 아, 옷을 왜 패딩을 안 가지고 왔는지 모르겠네. 아, 죄송해요. 여기 그 달리기 하는 스피드웨이는 어디로 가야 돼요?
스피드웨이 저쪽 아이 앞으로 쭉 가시면 돼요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유. 음. 이제 대회장 도착했어요. 아, 한참 헤맸네. 에버랜드로 들어가는 줄 알았어. 확실히 입구부터가 조금 분위기가 다르네요. 서킷으로 이동 중이에요. 우와, 러너를 컷. 안에 구경하고 타볼 수 있나 봐요. 이렇게 조그마해. 와, 신기해. 화장실 갔다 와서 몸을 좀 풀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있나요? 감사합니다. 이제 물품은 맡겼고 옆에서 몸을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. 화이팅!
She's hot, she's hot, goes cold, goes cold. Affogatos got one more Espresso, she's hot, she's hot, goes cold. And she's like, avocados, yeah, I like avocados. Listen real close.
사람들만 함성 소리! 많이 춥나요? 아니죠? 필요합니다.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하실 수 있으니 안전히 유념해 주시고요. 더 멋지게 레이스하고 계시죠. 자, 드론 보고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우! 자, 우리 더 크게 함성 발사! 자, 우리 이, 일, 출발! 출발합니다! Go go go! 달려요! 여러분의 레이스! 에버랜드 ten K 서킷런 출발합니다! 오십 어떤 부분? 여러분의 질주 본능을 이곳에서 펼쳐주시죠! 화이팅!
마지막 랩. 아, 개 힘들어.
자, 화이팅! 해주세요!
자,
오랜만에 텐케이인데 아, 제마보다 더 힘들었어. 와, 물이랑 뭐 타 마시는 거 이거 받았고 감사합니다. 지금 물품 보관소에 물건 찾으러 갈 거예요. 아, 토할 것 같아. 아, 어. 우리가 오십 언더면 이제 한 시간 언더이신 분들 달릴 준비하거든요. 이번 대회는 오십 분 언더, 육십 분 언더, 육십 분 오버 이렇게 해가지고 한 시간 단위로 출발하게 돼 있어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짐을 조금 정리를 좀 해볼게요. 빵이랑 링키 바나나, 초콜릿바, 그 다음에 메달, 메달, 레드불 음료수, 물. 이거 마시는 거 뭐 이거. 아, 사진 찍고 왔더니 물품 보관소에 줄이 엄청 길어졌어요.
자, 어떻게?
일단 저는 주차장으로 가는 셔틀버스 타러 가는 길이고요. 아, 아직도 이게 힘듦이 가시지가 않는다. 언더 육십 하는 선수들이 이제 막 많이들 오고 있어요. 이게 서, 서킷에서 한 바퀴 크게 돌고 두 바퀴 작게 도는 코스다 보니까 같은 곳을 세 번을 돌잖아요. 그래서 저는 조금 코스가 되게 지루하다고 느꼈어요. 춘마나 제마나 이런 것들은 풍경을 볼 수가 있잖아요. 그리고 달릴 때마다 그 풍경들이 달라지고 약간 보는 재미들이 있는데 여기는 처음 한 바퀴 돌고 나면 계속 거기를 반복적으로 도니까 조금 도는 재미는 떨어진다. 근데 한 번은 오, 와볼만 하죠. 서킷에서 달릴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. 아까는 줄 서서 계시더니 이제 사람들이 많이 없어졌네요.
주차장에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 진짜 힘들었어요. 맨날 힘들대. 안 힘든 대회가 없나 봐. 사십오 분 기록이면 제가 예상했던 기록이고 크게 뒤처진 거 없이 예상한 대로 들어와서 오늘은 뭐 잘한 것 같아요. 연습도 뭐 많이 안 하는데 더 욕심을 부리면 안 될 것 같고, 풀마 기록이랑 하프 기록이랑 계산을 해보면 저는 딱 사십오 분이 맞는 것 같아가지고 기록대로 잘 달리고 재밌게 구경하고 가요.